명치가 아픈 이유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무조건 위통증으로 보거나 혹은 소화가 잘 안돼서 또는 담적이 많아서 그렇다고 담적 치료하는 약만 쓴다고 해결되는 증상은 아닙니다. 명치 즉 상복부 통증이 유발될 때는 크게 세네 가지 전혀 다른 원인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장병의 전조증상으로 나타나는 심장 통증에 의한 경우도 있습니다. 심장에서 문제가 생길 때 사실은 가슴 흉통으로도 나타나지만 명치 쪽에서 위장 통증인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확률은 낮지만 췌장의 염증이나 암 또는 담도질환 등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간도 우측 상복부에 있지만 간은 침묵의 장기라는 별명처럼 병이 아주 심해질 때까지도 통증으로 전조 증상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대신 담낭에 염증이 생기거나 결석이 생기면 통증이 심하게 느껴질 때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화병이나 불안신경증에 의한 자율신경 과민 반응이 위장 평활 근육을 과긴장시켜서 위장 통증을 만들면서 조임이나 통증 등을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대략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전혀 다른 경로의 원인이 있는 만큼 정확한 진단이 요구되는 증상입니다. 우선 담도질환이나 췌장 등의 문제는 복부 CT나 초음파 등의 혈액검사 등을 해보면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심장질환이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심장 관련 검사를 해봐야 합니다. 주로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진행될 때 전조 증상의 하나로 가슴 통증이나 명치 통증이 나타나는데 이것이 위 통증과 잘 구분이 안 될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운동 과부하 상황에서 이런 통증과 함께 숨이 찬 증상이 잘 나타나는 것인지를 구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컨대 계단을 오른다든지 빠르게 걷는다든지 짐을 든다든지 하는 등의 전신 근력을 이용하는 상황이 되면 심장도 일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꽤 부담스러운 상황이 되죠. 근데 이때 심장 질환이 있거나 심장 혈관이 좁아져 있으면 심장 근육이 일부 괴사되어 가는 상황까지도 있다면 심장은 더욱 부담이 되면서 과부하 상황이 되죠. 이때 흉통이나 명치통증으로 방사통증이 나타나기도 하고 또 유독 숨이 찬 증상도 잘 동반이 됩니다. 이런 패턴이 함께 나타나면서 평소 심장질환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다면 명치가 아프고 위장검사만 할 것이 아니라 심장질환 여부도 함께 점검받는 것이 필요합니다.